여러분 안녕하세요, 린입니다. 오늘 또 게스트가 있죠용.
안녕하세요, 밍볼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구루타마입니다.
네, 제가 저희가 오늘은 음, 두 번째 액괴 소개입니다.
액괴 소개. 액괴 소개.
액괴, 액괴, 액괴 종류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네 가지.
네 가지.
저번에 많이 소개를 했고 저번에 곰팡이도 피고 이번, 이번에 저번에 소개한 걸 또 소개할 순 없으니까 새로운 것만 했어요.
<laughs> 냄새도 나고 먹기도 하고. 예, 예.
자, 첫 번째 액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액괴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왜냐면 딴 걸로 만드신 것 같은데
치젤몬인데. 이게 치젤몬이거든요.
근데 맞아요.
이 액괴 보겠습니다.
이거 무슨 액괴예요?
팀 있는데. 자, 이건 진짜 치질몬인데 너무 좋습니다.
느낌이 너무 좋지 않나요? 다만 양이 적다는 점.
밍보리님도 만지세요.
으이!
어머.
이거 파란색하고 보라, 파란색하고 무슨 색을 섞었지 않았나요?
자, 이렇게 촉촉하게, 촉촉한 보라색이네요.
어, 그거, 이거는요, 어, 파랑색하고, 파랑색하고 분홍색을 섞었었어요.
이게 작은 캔 치즈 젤리 몬스터입니다.
그렇네요. 그래서 약간 보라색이면서도 연보란.
맞습니다.
어, 근데 느낌 너무 좋아요. 근데 하나에 오백 원밖에 안 한다는 그런.
그 다음에 얘를 넣을게. 근데 제가 막 조회수랑 그거 좋아요랑 다, 다르단 말이에요.
오백 원이었나?
근데 조회수가 얘가 한 이십사 기가였어요.
방금.
맞아요. 링님은 조회수가 한 동영상은 꼭 십은 넘더라고요.
저 십 넘는 거가 두 개 있어요.
자, 이렇게
하지만 저는 다만 아직 영상 한 개도 안 올렸습니다.
두 번, 두 번째 치젤몬.
꼬고링.
두 번째 액괴가 녹아서 냉동실에서 조금 넣었다가 와야 될 듯 하네요.
아까 액괴가 다 녹은 이유 관계로 냉장고에 넣은 후 두 개의 액괴밖에 안 남았어요. 그럼 세 번째 액괴.
이제 세 번째 액괴 먼저 살게.
짠! 미니 진주 슬라임.
짜잔.
아이유도 만졌다는.
이거는, 이, 이거는 제 영상에서 에이에스엠알 할 때 나왔던 아이입니다.
근, 근데 있잖아요. 근데, 근데 말이죠. 이 액괴가 처음 만질 때 손에 좀 많이 묻어요.
네.
Yes, yes.
맞아요.
이게 먼저 뚜껑을 꺼냈다가 바로 만지시면 안 돼요. 약간 이렇게 한 손가락으로만 착착 이렇게 하고요.
봐봐요. 우와. 오, 살짝 젤리 느낌이 나요.
이거
이렇게 약간 이렇게
진,
진, 맞아, 진주.
쭉 빠지는.
<laughs>
하지만
<laughs>
늪, 늪이 같아요, 늪.
이렇게 묻히면 끝이랍니다. 이렇게 파지 마요.
이런
제 집에도 있게 있다죠.
느낌이 좋다.
아, 빼볼까요? 빼보지 말까요?
한번 빼볼까요?
예.
이렇게 꺼냈는데 여기 아래를 보면은 다
자, 이렇게 꺼내보는데 <laughs>
진주, 진주.
진주 슬라임.
진주, 진주, 진주.
꼭
이래서 진주, 진주 액괴를 많이 산다는, 섞을 것도 없는데 뭘 섞는다는 그런 거죠.
한번 섞어보, 섞어볼까? 요렇게 아! 좀
이렇게 한 손가락으로 좀 마셔, 만지셔야 돼요.
마셔야 해.
저도 한, 손, 한 손가락이 없네요.
<laughs> 한 손가락으로 마신대.
자, 이렇게 노란 진주 슬라임 몇 개가 있었고요.
뽕뽕.
액괴였어. 아, 노란 슬라임 액괴였습니다.
난 얘가 맛있네.
자, 이제 세 번째 액괴.
아, 네,
응, 예.
갑시다.
네 번째 아닙니까?
세 번째입니다.
원래 네 번째였는데 녹은, 아니 녹은 액괴 때문에 녹은 액괴가 맨 마지막이 되었어요.
세 번째가 됐군요.
얘가 열감지를 하는 액괴래요. 근데 이 색은
근데 보라색?
표정부터 이 하고 있네요.
<laughs>
보라색은 열감지가 잘 안 된답니다.
변색 푸딩 괴물이라네요.
변색.
변제 푸딩이라니.
변색이 색깔이 바뀐다는 뜻이니까요. 근데 이게 하필이면 이 색이 색깔이 잘 안 잡힌답니다.
팔찌!
아, 우정 팔찌.
저는 안 가졌어요.
예.
어, 어, 이거 조금 <laughs> 원래
여기에 딱 달라붙었어요, 여러분.
헐.
얘는 이래요. 이 아이는 말썽을 원래 좀 많이 부려요.
쭈쭈 쭈쭈 인감 쭈쭈쭈쭈
이 아이 되게 좋네요. 제가 입만 만지면 안 되죠?
반, 반 나누세요.
쭈쭈.
잠시만요. 이거 잠시만.
님 반 나누세요.
바풍만 해볼게, 바풍.
바풍 돼요. 그거 되게 잘 돼요.
저기 구데타마님이 카메라 들어주시면 안 되나요?
어, 어, 되네요. 잘 됩니다. 잘 됩니다.
예. 저희 집 찍히지 않게 아주 아주 조심하세요. 저도 한번 해볼래요.
음.
여기는 밍보리님 집이거든요. 어, 잠시만 다시 시작할게요. <laughs> 너무 오랜만에 바풍을 해서.
추추추추 임금.
그렇게 찍으시면 안 되죠.
어, 여러분 바풍이에요, 바풍.
위에서 찍으셔야죠. 저도 해볼래요.
바풍 바풍 풍바풍바. 바풍이 좀 많이 투명해서 얼굴을 비칠 수도 있는 점. 하지만 안 비쳤다.
내 몸이 보이잖아. 더 아래로 해야죠.
어.
그래, 이 액괴만 보이게 하셔야죠.
응, 이거 보이잖아, 이거 보이잖아.
손 좀 치워주실래요?
뭔지 몰라도.
<laughs> 손 좀 치워주실래? 호링호링. 아, <laughs> 이게 좀 찐득한 애예요.
자, 한 번.
어, 벌써 사 분 이십사 초.
손에
뿅.
아이씨, 찐득해.
원래 이 아이는 이래요. 말썽쟁이였는데.
한 번만 더.
말썽쟁인데 느낌이 좋다죠. 얘가 시간 많이 잡아먹어요.
와, 얘 그거 같아.
한 번만 더.
모짜렐라 in the burger.
한 번만 더.
<laughs> 모짜렐라인데 먹어.
한 번만 더.
잠시만, 이거 좀 붙일게요.
잠시만요. 그래, 얘가 액괴를 찍어야 돼서 제가 카메라를 공중부양을 하기 때문에.
아띠! 띠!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자,
히! 어,
나는 잘 된다는.
나도 해볼래. 나도 해보고 싶다는.
반으로 나눕시다.
반띵.
이렇게, 어머, <laughs> 너무 잘 나눴는데.
반띵 맞나? 쌍쌍바된 듯. 야, 야.
자, 이제 그만 넣으실 시간입니다.
빠빠이 액괴.
빠빠이 뺑.
자, 그 다음 녹은 액괴를 가져와 볼게요.
봐봐.
자, 아직도 조금 묻긴 한데 제가 이 정도면 될 것 같긴 해서.
음, 묻긴 묻는데 통 안에서 만지는 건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요.
한 명씩 만져보도록.
예.
어, 저, 저는 안 묻네요. 안 묻어요.
제가 푹 넣어서 그래요.
저도 해보고 싶습니다.
짠.
음,
잠깐만요.
누가 들어줄 분 내가 들어야 되나? 아무튼.
조금 묻네요. 근데 뭔가 마요네즈 구데타마색 같아요.
차가워졌어.
제, 제 색이에요, 제 색.
네, 묻었어요.
제 대표색은 이제 하늘색이 되었어요. 원래는 민트색이었는데.
제 대표색은 모르겠는데요.
제 대표색은 노란색입니다.
아, 제 대표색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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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색은 좀 싫은데요.
밍볼이니까 음, 하늘색은 님 거고, 린님 거고.
음.
하얀색 어때요?
하얀색도 괜찮은데요?
하얀색? 하얀색.
아니면 빨간색?
음, 제가 빨간색을 좋아하긴 합니다.
근데 이제 밍보리님도 만지시지 그래요?
녹은 액괴. 두둔.
두둔.
두둔 초점 잡으세요.
수술 시작합니다.
초점 초점.
초점 잘 받.
조금 잘 맞는데요? 한 번 더 클릭했다가 더 안 좋으신데.
됐다.
어, 무튼 무튼 마마 무튼 마마 무튼
무튼, 무튼 액괴 영상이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꾹!
꼭 눌러주세요. 린 유튜브 꼭 눌러주세요.
퓨퓨퓨.
안녕!
바이바이.
안녕.